에, 안타까운 뉴스가 있었어요. 서울시장 박원순 결국 뭐 사망했다는 뉴스가 나왔네요. <clears throat> 아이고, 하여튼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빌겠습니다. 그런데 이제 좀 이거를 보다 보니까 구 일인데 좀 이상한 게 많아요. 제 생각에는. 원래 실종신고를 하려면 이십사 시간이 지나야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뭐 그런 것도 없고 네다섯 시간 전? 하... 뭐 주요 인물, 인물이긴 한데 참 그래요. 일반인에 비해서는 이런 것도 권력의 특혜인가 하는 생각도 좀 들고, 음, 아무래도 이제 또 <clears throat> 정치, 그 정치 이제 관련 그런 종목들 중에서 또 뭐가 들썩들썩 하겠네요. 이천십팔 년도에 그 서울시장 후보는, 어, 세 명, 어, 민주당 쪽에 박원순 시장하고 <clears throat> 저기 김문수, 안철수, 어, 요렇게 나왔었는데, 아무래도 이제 다시 선거를 또 하겠죠. 그러면서 이제 어떤 인물이 나올지 그 관련, 관련주 그런 게 또 나올 거고, 예, 그런 거를 빨리 찾아가지고 또 주목을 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아, 그 저녁에 제가 종목 찾다가 피곤해가지고 <laughs> 의자에서 그냥 졸다 깨다 졸다 깨다 해가지고, 어, 겨우겨우 지금 찍어요. <clears throat> 음. 뭐 어제 말씀드렸던 종목 중에 상당히 뭐 잘 갔죠. 어, 동국 에스엔씨도 오전에 매매할 때 잘 가서 좋았고, 데이터 솔루션은 저랑 함께 톡방에서 계속 뭐 언제 사고 언제 팔고 이렇게 하면서, 어, 계속 이제 단타 치면서 매매를 하다 보니까 결국에는 상한가를 갔고요. 또 이거 말고 알서포트도 장중에 종목 찾아가지고 또 매매한 게 또 상한가를 갔고요. <clears throat> 음.
이렇게 scalping 단타를 자꾸 하다 보면, 음, 결국에는 상한가 가는 경우를 상당히 많이 봐요. 그런 종목을 매매를 하다 보면. 왜냐면 이제 주로 그 단타 그런 게 그날 힘이 있는 종목 계속 이렇게 뭔가 이렇게 쉽잖아요. 이렇게 파동을 그려보면 눌림과 그 이런 거 보면은 전 고점 부분이 이렇게 지나고 나서 그 자리에서 눌림이 나오기도 하고요. 그쵸? 여기서도 보면은 여기 전 고점이 여기 가서 지지가 되기도 하고요. 이 알파포트 같은 경우는 아주 편안하게 이런 식으로 올라갔어요. 이런 식으로. 뭐 여기 이런 식으로. 전 고점이 나중에 지나고 나니까 눌림이 되기도 하고 아주 쭉 잘 올라가다가 이제 그 마의 두 시 <laughs> 이 시간 되면 주가가 많이 빠져요. 어, 근데 그때 이렇게 빠지고 나서도 얼마 안 빠지고 바로 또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가는 모습. 아주 진짜 이 분봉, 알파포트의 이 분봉은 정말 교과서적이라고 할 수가 있었어요. 아주 아주 편했던 매매고. 그런데 이제 한 가지, 어, 여기 이쯤에서부터 <clears throat> 점심 시간쯤 됐죠. 이, 이게 이제 너무 일정하게 이렇게 꾸역꾸역 너무 오길래, 아, 이제 좀 꺾일 때도 됐다 싶었는데 여기서 강하게 가격 조정으로 훅 안 내려오고 오히려 기간 조정으로 여기서는 조금 붙었어요. 그리고 또 여기를 좀 확대해서 보면은 전에는 요렇게 요렇게 이렇게 올라왔던 게 여기서 갑자기 요러, 약간 요런 식으로 가는 건데 그마저도 약간은 이렇게 상승이죠. 약간은 아주 힘이 좋았던 것 같아요, 알파포트가. 그리고 뭐 이 종목 전에도 이제 스윙하면서도 뭐 이런 부분에서도 말씀드렸던 종목이죠. 음, 상당히 괜찮았던 것 같습니다. 물론 이제 여기서 또 갭도 조금 뜨고 더 가다가 이제 빠질 수도 있는데 지금 구간에서는 굳이 더 들어갈 필요는 없어요. 이십일선하고 이격이 이미 이제 많이 벌어졌으니까 항상 요렇게까지 와 있는 요런 종목 이 정도까지만 보고 이런 종목이 요렇게 갈 수 있다, 요런 거를 패턴을 기억을 하시고 나서 이런 구간에서 잡아가지고 천천히 평단을 낮춰가지고 가도 좋고요. 음, <clears throat> 그리고 이제 또, 어, 오랫동안 좀 질질 끌었던 종목이잖아요. 와이솔.
와이솔도 결국은 이백사십 선 중요한 구간 뚫어내면서, 음, 거래량도 많이 터져주고요. 음, 윗꼬리 없이 십삼 점 팔 퍼센트 올라갔네요. 그냥 와이솔도 한 이제 이쯤부터 얘기했는데 여기서 이렇게 바로 갈 수도 있었지만 조금 시간을 두고 이렇게 가다가 이제 갔어요. 좀 조금 더 만, 난 만들어서 매집 기간을 좀 더 만들어서 간 거고, 그래도 이제 이게 빠지더라도 이 전 저점을 그래도 유지를 해줬잖아요. 그러니까 이제 추세가 안 죽고 있다가 이렇게 올라갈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지금 와이솔 보면 솔리드의 수급 들어오듯이 수급이 꽤나 들어왔어요. 그러니까 이거는 여기서 조금 더 뻗어나갈 수는 있을 것 같긴 한데, 어, 윗꼬리는 좀 조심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와이솔 내일 관심주에서는 빼기는 했는데, 어, 조금 더 먹을 구간이 생기긴 할 거예요. 들어온 수급이 좋아서. 음. <clears throat> 그리고 또 뭐 유니퀘스트가 일단은, 어, 바로 이날 제 목표가 만 이천사백 원 가지는 않았는데, 어, 차라리 지금 여기서 요렇게 지금 조정을 해주고선 가니까 나중에 가면 조금 더 크게 갈 수도 있을 것 같네요. 이러면은 목표가 상향 조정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지금 이제 최근에 여기서 저점을 만들어 주고 있으니까 요렇게 추세를 그어 볼 수 있고요. 고점 고점도 요렇게 추세를 그어 볼 수 있어요. 이 고점 고점 추세를 그어 봤을 때, 음, 솔리드 이거 어제 요렇게 선 그어 놓으니까 결국 이 윗꼬리가 이런 데까지 가죠. 이런 데까지. 그러면 이제 지금 여기는 올랐다가 한번 내려온 거니까 내려오고 여기, 여기에 멈춘 거잖아요. 그리고 지금 이평선들은 다 여기에 있어요. 이렇게. 어. 이런 거는 이제 좀 내려오면 잡아요. 내려오면. 굳이 여기 꼭대기에서 무리할 필요 없습니다. <clears throat> 음. 서진도 지금 일정한 고점을 못 넘고 있어요. 일단은 조금 빠져주길 기대를 해볼게요. <laughs> 근데 파이브지 쪽 종목이 워낙 수급이 좋아가지고 에이스테크는 역시나 지금 솔리드처럼 너무 고점이에요. 음, 오이솔루션은 서진 시스템하고 약간 비슷한 위치고, <clears throat> 유비쿼스가 조금 수상합니다. 일단 수급 안 끊기고 좀 들어오기는 하는데 거래량은 대신 별로 없어요. 이게 그게 조금 단점인데, 음, 거래가 좀 활발하면서 가면 좋겠는데 거래가 조금 원활하진 않다는 거, 그거는 좀 단점. 덕우전자는 뭐 삼 일 양봉 나온 거에 대한 하루 조정 정도 되겠네요. 어, 그래도 상당히 좋습니다. <clears throat> 음, 아, 크리스탈 신소재가 이제 또 이 이백사십 번 위쪽에서 지금 놀고 있으니까 조금 더 이렇게 갈 수는 있겠네요. 그리고 서남을 이거 좀 오후에 기대를 해봤는데 크게 움직이진 않았어요. 아, 근데 차트상 보면은 이십일 선 밑으로 내려온 후에 처음으로 이십 선 맞은 거기 때문에 육십 선도 같이 있고, 그래서 이 저항이 꽤 심했을지도 몰라요. 그러면은 또 하루 정도 빠졌다가 갈 수도 있고요. 또 아니면 그냥 바로 뚫고 갈 수도 있습니다. 요런 식으로 해서 여기 구덩이 파듯이. 음. <clears throat> 일단 뭐 많이 올라간 상한가 친 데이터 솔루션은 내버려 두고, 어, 오픈베이스가 그 데이터 솔루션 가고 나서 그 다음에 좀 움직여졌거든요. 근데 그 후로도 크게 뭔가 뒷심이 발휘되진 않았던 것 같아요. 이렇게 우에 빠져버리고. 그리고 이제 여기 구간이 요렇게 이제 삼각 수렴을 하는 걸로 이제 보고 있었거든요. 근데 이제 여기쯤서부터 어, 빠져가지고 내려가길래 그래도 여기 정도 안 깨면 그래도 괜찮아 보이겠다 싶어가지고 좀 기다려 본 건데, 역시나 이제 올라가서 더더욱 삼각수렴이 이제 완성이 되겠구나 이렇게 하고 있었는데, 결국에는 오후에 안 살리고 그냥 뺐어요. 이러면 나중에 지금 여기를 이렇게 기준으로 해서 이거 좀 뺐다가 이게 만약에 더 밀리게 되면 요런 구간까지도 간다고 봐야 돼요. 요런 구간. 근데 이제 안 밀리고 그냥 아침에 반짝이는 그 힘을 이용해서 좀 바로 올라가 버리면 어, 괜찮습니다. 일단 올라가, 이게 좀 상승 나오려면 이렇게 돌려서 여기 가격을 반드시 넘어가야 되겠죠. 여기를. 여기를 반드시 넘어가야 돼요. 삼천팔백을 넘는 걸 확인해야 이런 사천구십 원까지도 노려볼 만해요. 그러니까 지금 이 오픈베이스 같은 경우는 뭐 제가 손절하라고 해가지고 칼같이 손절하신 분들도 계시고, 그리고 또 오후다 보니까 비중 줄여서 말, 저기 매매하시라고도 계속 얘기했었습니다. 음. 뭐 비중 조금 줄여서 하면, 하면, 이제 하면 <clears throat> 좀 손절을 하더라도 좀 부담 없이 할 수가 있고, 오전에 음, 데이터 솔루션이나 동국 에스엔씨나 알서포트 이런 걸로 수익 낸 거를 조금 지킬 수는 있었죠. 근데 또 제 말 안 듣고 그냥 또 <laughs> 막 갔다가 하, 해가지고 물리신 분도 있고, 아니 손절도 안 해. 비중 줄이라고 해도 비중도 안 줄여. 뭐 하자는 거예요? <laughs> 항상 그렇게 욕심이 와서가지고 하면은 결과가 안 좋게 나올 때는 그만큼 손실이 커진단 말이에요. 음. <clears throat> 그리고 음, 예, 어제 말씀드렸던 재료 풍력 관련해 가지고 내진 설계 역시나 이제 후발주자로 조금 이제 주목을 받고는 있죠 지금. 그리고 윗꼬리도 없고요. 어, 상당히 흐름이 좋긴 한데 어제 조금 더 가줄 줄 알았는데 그렇게 많이는 못 갔지만 그래도 천천히 좀 뭔가 기대를 해보고 있습니다. 그 바이넥스는 뭐 그렇게 많이 움-, 어, 움직이지 못했는데, 어, 여-, 여기서 또 만들어 갈 것 같아요. 지금 또 더 위로 이제 갈 것 같긴 해요. 그 내일 거 관심주는요, 일단 형지 엘리트인데, 어, 상조상 패턴으로 보는 거예요. 어, 빠지면 안 되고 바로 양봉부터 출발해서 그냥 가는 흐름에서 잡는 걸로 할게요. 일단은 뭐 분봉에서도 이렇게 만들고 나서 깨졌는데 크게 이탈은 안 했어요. 이 정도 가격에서. 그래서 또 다시 이 정도 가격 지금 박스 만들어 놓고, 이 박스 만들어 놓고 요게 고점을 다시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 중. 그러면 약간 지금 현재는 가격이 애매한데 여기 올라오면 보죠. 천이백이십오 이상 올라오면, 올라오면 이렇게 확 쏠 수가 있으니까. 아니면 얘가 약간 더 횡보를 좀 하다가 갈 수도 있거든요. 그러면 요런 가격을 요런 라인에 이렇게 선 그어서 요 가격이 대략 한 천백육십 원 정도? 여유있게 천백육십 원이면 요 정도죠. 네, 천백육십 원 잡고 손절 잡고 기다려봐도 괜찮을 것 같네요. 근데 손절은 반드시 지켜야 돼요. 이거는. 안 그러면 여기 지금 뭐가 없잖아요. 여기까지 내려오는 거죠. 여기까지.
아니면 여기서 일 차 매수를 한다든지, 나는 여기 내려와도 반드시 이거를 잡아먹을 거다. 그럼 이런 가격에서 오히려 이 차 매수를 한다든지 그렇게 접근을 해봐도 됩니다. <clears throat> 요런 패턴은 그러니까 이백사십 선 밑에 있다가 이렇게 다시 들어 올릴 경우에는 결국에는 최소한 이 이백사십 선까지는 가거든요. 그럼 현재 종가가 여기니까 최소한 여기까지는 수익 구간이 있는 거잖아요. 좀 빠지더라도. 빠지면 더 좋죠. 더 많이 먹을 수 있으니까. 음. 결국에는 그럼 이걸 뚫어내면 이왕이면 여기까지도 가겠죠. 여기가 만약에 좀 더 높았으면 여기까지도 가는 거고. 그래서 이제 이게 역배열에서 하락하다가 하락이 멈추고 이 기준이 될 만한 큰 거래량이 터지고 난 후에는 흐름이 요렇게 이제 다시 바뀌어요. 요럴 때 이제 거래량이 터져주는 거고. 일단 형지 엘리트 이름만 봐도 일단 중국 관련 <laughs> 좀 그런데, 예, 좀 흐름이 좋아질 겁니다. 앞으로도. 아, 현대리바트 수급 보세요. 계속 들어와요. 연기금 사모펀드 뭐 그냥 막 계속 사요. <laughs> 일단 현재로 보면은 딱 고점이기는 해도요. 큰 차트로 보면은 뭐 상당히 저점에서 올라오는 거죠. 주봉으로 봐도 그렇고 이렇게 뭐 어쨌든 수급 믿고 가는 종목입니다. 이거는. 이게 아까 형지 엘리트처럼 이렇게 하락하다가 다시 이렇게 흐름을 상승으로 바꾸려니까 이렇게 거래량이 터져주는 게 나오죠. 그럼 지금 형지 엘리트 같은 경우는 뭔가, 아, 이거하고는 좀 비슷하진 않은데, 자, 이백사십 번 밑에서 지금 이렇게 뭔가 이렇게 돌려 나오려고 하고 있는 그런 움직임이에요. 일단 뚫어내면은 또 요렇게 이렇게 갈 수 있어요. 형지 엘리트도. <clears throat> 음, 내일 좀 또 눈에 띄는 게 에스에너지인데요. 음, 이거는 이제 지금 여기가 신고가, 그 다음에 바로 신고가 돌파하러 가는 것처럼 하다가 못 가다가 다시 이렇게 만들어서 가고 있어요. 여기서 바로 못 간 거를 요 정도 한 번 더 쉬었다가 가는 거니까 요번에는 이걸 뚫으러 가야죠. 요번에도 못 뚫으면 안 돼요. 요번에도 만약에 이거에 못 뚫고 하락한다 그러면 어, 그냥 이렇게 쌍봉 만들고 쭉 가는 거예요. 이거는.
이렇게 고점 낮아지면서 결국 이 저점을 얘가 이탈을 하게 되면 이거는 이제 추세가 요렇게 이평선도 죽어요. 근데 한 번 더 간다면 아직도 더 요렇게 올라가죠. 근데 이제 여기서 봐야 될 거는 일단은 이때 조금 조정을 줄 때 거래량이 거의 없어요. 빼먹은 게 아니기 때문에. 그래서, 어, 더 갈 여력이 좀 더 있어 보입니다. 음, 수급이 뭐 그래도 있고. <clears throat> 음, 그리고 스맥, 스, 스맥, 아, 이게 수급이 조금 그래서 별로여가지고 얘기를 안 하려고 했는데 좋아요. 근데 일단은 어, 한참 올라갈 때는 변동성도 아주 화끈한 종목이고요. 이게 올라갈 때도 확 올라가고 떨어질 때도 확 떨어지고 그러던 놈이 지금 이 정도 여, 여기에서 이제 바닥을 잡아주고 있잖아요. 여기 이 가격에서 이렇게 해서 또 뭉쳐있다가 빵 가지고 이렇게 또 뭉쳐있다가 지금 여기서 엄청 시동을 걸고 있는데요. 나 갈 거야 이러고서 아예 지금 대놓고 홍보하고 있는 봉이 나왔어요. 아주 얼마나 또 쏠라고. <laughs> 이거 진짜 스맥 잘 보세요. 이거는 이렇게 쏠려고 준비하는 종목이에요 지금. 어, 그리고 전에도 이제 한번 얘기했던 레이크 머티리얼즈를 다시 한번 또 얘기를 합니다. 어, 이백사십 분 위에서 다시 또 여기 지금 만들어 놓고 이렇게 가는 거니까 일단 이런, 이런 데도 넘었고요. 그 다음 목표는 이제 요런 데 가야죠. 이런 것도 요렇게 보면 요렇게 가는 그런 패턴으로 가요. 근데 약간 좀 염려스러운 거는 고점에서 이렇게 바닥에서 여기 올라온 게 피보나치로 이렇게 보면은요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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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, 뭐야. 응? 다시. 여기서 지금, 응? 야야야, 왜 안 가냐? <laughs> 이런, 어? 왜 안 가지? 에잉. <clears throat> 아까는 됐는데. 여기서 여기까지 해가지고 이제 보면은 지금 여기가 육일팔 가격이거든요. 영 점 육일팔. 그럼 여기서 이게 이제 하락했다가 이게 반등 나온 거라고 보면은 일단은 올라올 만큼 다 올라온 거예요. 그럼 좀 내려갔다가 다시 만들고 가야 되는데, 근데 뭐 너무 짧아가지고 그게 그대로 적용될지는 잘 모르겠네요.
근데 <clears throat> 관심주라고 하면서 지금 얘기하는 거 보면 올라갈 확률이 더 높을 것 같으니까 지금 제가 떠들고 있겠죠? <laughs> 아, 그리고 두산솔루스입니다. 뭐 이제 두산 기업의 경영 정상화를 위해서 이제 뭐 매각을 하고 그러는데 여러 번 노출이 됐던 뉴스고요. 어, 그래가지고 기대감으로 이렇게 많이 올라갔던 종목이기는 해요. 그러다가 지금 계속 바로 뭔가 <clears throat> 안 나오니까 지금 뭐 이렇게 또 빠지고 있는데, 그래도 지금 여기 보면은 이 가격을 잘 지켜주고 있어요. 삼이팔오공을 여기 이렇게 빠지다가 한번 들어 올려줬다가 또 빠졌다가 지금 들어 올렸으니까 어, 그냥 기술적 반등이 조금 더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봅니다. 음, 어쨌든 근데 이 종목이 또 하락을 해서 이 삼만 이천팔백오십 원을 이탈을 하면 안 돼요. 정말 이거는 칼같이 지켜야 되는 손절가입니다. 이거는 삼이팔오공은 진짜 조금이라도 내려면 이거 그냥 죽-, 죽는 거예요. 그냥 쭉 죽어요. 종목이. 절대로 지켜야 됩니다. 절대로. 삼이팔오공 무조건 지켜야 돼요. 이거 손절할 자신 없으면은 이 종목 아예 하지도 마세요. 정말로 꼭 지켜야 되는 가격이에요. 에이고, 아무튼 그 어디 갔어? 어, 오픈베이스 같은 거 분명히 제가 손절가 여기서 드렸는데도 안 지키고 정말 미워할 거예요. 어? <laughs> 제가 점심 때도 여유있게 수익 그때 내고 나서 이제 오후니까 비중 진짜 줄이라고 이렇게 말씀드렸는데, 아, 자꾸 그렇게 욕심내고 그러시면 주식 못해요. 이거 먹을 때는 비중 실어서 확 먹고, 긴가민가 할 때는 간 보면서 비중, 비중이라도 조금 줄여가지고 매매를 해보고, 그래도 또 아닌 구간까지 와가지고 무너지면 에이 안 가네 버려 라고 손실 볼 생각도 해야 되고, 그렇게 해야 음, 뭐 수익 나, 나기도 하고 손실 날 수도 있지만 그 손실을 조그맣게 하고 수익은 크게, 크게 할 수 있고 그렇죠. 아무튼 꼭 명심해서 오늘 요렇게 하신 분 꼭 반성하시기 바랄게요. 아, 오늘이 아니라 이제 어제였네. 자, 오늘 성투하십시오. 영상 끝.